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겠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해요. 나의 마음을 다하여 주를 찬양해요. 내 마음 가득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도록 할렐루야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해요. 나의 마음을 다하여 주를 찬양해요. 내 마음 가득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도록 할렐루야 찬양해요. 내 마음, 내 마음 가득 온 세상 가득 울려 퍼지도록 할렐루야 찬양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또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역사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주님께로 더 가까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잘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우리 가운데 적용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 가운데 주의 영광을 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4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 명절이 반쯤 지났을 때야 비로소 예수께서는 성전으로 올라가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놀라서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것을 아는가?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사람은 이 가르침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인지 내가 내 마음대로 말하는 것인지 알 것이다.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은 자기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나 자기를 보내신 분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사람은 진실하며 그 안에 거짓이 없다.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도대체 너희는 왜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귀신 들렸소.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자 너희 모두가 놀랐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법을 주었기 때문에 너희는 안식일에 할례를 베풀고 있다. 사실 할례는 모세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그 전조상들에게서 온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안식일에도 사람들에게 할례를 베푸는 것이다.
이와 같이 모세의 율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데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온몸을 성하게 해주었다고 해서 너희가 어찌 내게 화를 내느냐.
겉모양만으로만 판단하지 말고 공정하게 판단하라. 아멘.
예수님이 초막절에 이제 올라가서 초막절은 7일간 지냅니다. 반쯤 지났을 때 성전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죠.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여기에서 보면 예수님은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즉 혼자 스스로 가르친다라기보다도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통해 아버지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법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는 사람. 그러니까 내 마음에 정말 하나님의 뜻이면 무엇이든지 그것이 최선의 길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냐, 아니면 이미 마음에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있으면서 이 하나님의 뜻 앞에 서게 되면 이런저런 이제 핑계를 대는 거죠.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그렇게 핑계를 대다 보면 결국 하나님의 뜻은 뒷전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자기 목적을 위해 살고 싶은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그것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선에서 타협하며 살 때 하나님 말씀은 거부감이 되고 부담감이 되고 그렇게 살지 않기 위한 이런저런 핑계를 대게 됩니다. 근데 정작 본인은 그걸 몰라요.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지만 그 사는 것이 어렵다. 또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이런 말을 합니다. 18절에서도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은 자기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 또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명예가 높아지고 칭찬을 받고 또는 성공하는 것, 이게 자기 목적을 위해 사는 거죠. 자기를 기쁘게 하기 위해, 자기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것, 또는 그런 자기 야망이 있는 상태에서 온 신경이 자기 목적에 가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들을 수가 없죠. 자기 목적을 이루는 말씀이다라면 순종할 거예요. 그러나 자기 목적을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말씀이다라면 그것은 순종하기 어렵겠죠. 더 거부감이 더 크게 될 테고 부담이 엄청 크게 될 테고 그렇게 했다가는 자기 목적을 못 이룰 것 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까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분별하려고 하는 처음에 가장 중요한 자세는 내 마음이 아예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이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 실패해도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실패가 실패가 아니죠. 하나님 나라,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살다가 실패한다라고 그러면 정말 실패가 아닌 하나님 나라에서 그 누구보다도 큰 상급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라고 그러면 그 인생은 실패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과 동역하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할 것이기 때문에.
세상적인 기준에서 잘 되고 못 되고는 따질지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그 사람이 정말 산다라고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코 또 신앙적으로도 실패한 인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 어중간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하면서 세상 것도 제대로 못해. 또 그렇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도 못해. 이런 어중간한 상태에 있을 때 세상적으로도 준비된 것이 없어서 안 되고 말씀대로도 실제로 살려고 하지만 말씀대로 못 살고 있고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라면 이것도 저것도 아니게 되겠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열정이 있는 것과 말씀대로 사는 건 다릅니다. 마음은 정말 말씀대로 살려고 한다라는 어떤 마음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때의 어떤 마음은 내 배운 지식에 입각한 생각이고 실제 내 본 마음은 말씀대로 살기 싫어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 거짓 신앙 체계에 있으면서 그런 이 생각, 지적인 동의 수준에서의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실제로는 거짓 신앙 체계의 삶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말씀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거짓 신앙 체계에서. 왜냐하면 그건 자기 야망을 위한 삶이고 거기에서 분별력이 주어지지 않아요. 또 그건 자기 자원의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스스로 이루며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는 열심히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다라고 하지만 실상은 거짓 신앙 체계에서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면서 한편으로는 이 지적인 동의, 말씀대로 진짜 이렇게 사는 말씀의 순종이 아니고 이 지적으로 알아가고 예를 들면 암송하고 읽고 기도하고 이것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의식 행하는 것만 열심히. 그래서는 말씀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실제 순종해야. 순종해서 안 된다라면 뭐가 문제인지 찾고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가고 성령으로부터 실제적인 가르침을 받고 하나씩 하나씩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져 나가거나 성령의 조명으로 깊이 있게 깨달을 때 참된 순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자리로 나가지 않고 말씀을 많이 읽는다고 또는 많이 암송한다고 그거 붙들고 많이 기도한다고 그냥 단순히 예배만 드리면 거기에 심지어 어떤 하나님의 임재가 있더라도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 오직 하나님만이 목적되는 사람은 진실하며 그 안에 거짓이 없다라고 말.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분별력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을 알기 위해 하나님을 간절히 찾겠죠. 그래서 그 영적 분별력이 주어지고 순종함으로 열매 맺는 자리로 더 나아가서 그렇게 실제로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가 더 분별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19절에 보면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특히 종교 지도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보기에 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 즉 거짓 신앙 체계죠. 바리새인들과 같이 말씀을 묵상하고 가르치는 것이 그들의 직업이었지만 그들은 온갖 인본주의와 기복신앙이 가득했고 율법주의가 가득했어요. 그런 상태에서 바리새인식으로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고 많이 묵상하고 많이 암송한다 할지라도 바리새인식의 신앙밖에는 안 되는 거죠. 이게 열심은 있지만 이게 자기 열심이고 의식을 행하는 열심이지 실제 신앙생활하는 열심은 아닙니다. 그러면 신앙이 실제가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서는 이 예수님이 말하자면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치유하셨죠. 그것이 왜 옳은가, 안식일을 어긴 것이 아닌가를 설명합니다. 할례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할례를 해야 되는 날짜가 안식일이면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해요. 근데 그 할례의 그 목적은 언약 백성의 증표죠. 그럼 할례를 한다라는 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목적이 내 목적이 되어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언약을 맺을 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어서 열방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한 통로가 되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그와 똑같은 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세웠죠. 그럼 내가 할례를 받는다라는 건 내 삶을 하나님께 드려 내 삶의 목적이 그것이 되게 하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할례는 받지만 그런 삶의 목적은 온데간데 없이 종교활동 열심히 하는 것으로 갔죠. 그것도 자신의 유익과 만족, 영광을 위하여. 그런 형식적인 할례마저도 중요하다 생각하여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라는 규정을 어기고 할례를 행해. 그런데 38년 동안 힘들어하는 사람을 안식일 날 그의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까지 예수님이 온전케 하시는 일을 행하셨다라면 안식일에 해도 괜찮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일이라는 어떤 규정만 가지고 판단을 이렇게 한다라면 안식일 날 일하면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치료 행위는 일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안식일 일하는 규정보다 더 중요한 할례 받는 일에 대해서는 허용하는 것처럼 온 사람을 온전하게 하는 일은 안식일 날 더 허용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겉의 모양, 일하는 모양만 갖고 판단하지 마라. 또 말씀 또한 겉에 이 문자적인 해석에 머물지 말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시는 그 의도와 그 의미와 목적 그대로가 우리의 생명이 되는 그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겉모습 또 그 사람의 말과 행동만 보고 판단할 것도 아니죠. NWS에서도 아이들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 특히 우리가 소위 문제아라고 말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고 그렇게 말하고 생각하는 아이들을 볼 때 안 될 것처럼 생각이 이렇게 들어요. 그것도 단시간 내에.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서 보면 그 아이나 나나 다를 게 별로 없고 또 하나님이 하시면 불가능한 게 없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믿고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이 그 가운데 그 아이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를 보고 주님과 동역한다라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하시기 때문에 그 믿음의 관점으로 보라는 그런 감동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우리가 상대방을 볼 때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가 아니면 믿음의 관점으로 보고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판단하는가, 믿음으로 대하는가. 또 우리의 환경도 마찬가지. 겉모양만 보고 판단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판단하는가. 우리의 삶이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떠나 하나님 중심적인 삶, 하나님 중심적인 삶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것이죠. 우리의 처지 때문에, 형편 때문에, 이런저런 할 일이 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 때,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마음껏 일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의 삶의 참된 주인, <clears throat> 우리를 친히 우리를 양과 같이 책임지시고 돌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권 안에서 오직 하나님을 따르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마음껏 일하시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